고린도후서 십 장 말씀기도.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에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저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최고로 여기게 하셔서 부족한 저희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시면 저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통하여 일하시기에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진실의 고백으로 사람의 눈과 칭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칭찬에 집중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